네, 안녕하세요. 산타는 아빠입니다. 지금 산행을 한 이틀 정도 쉬었어요. 지인분도 컨디션이 안 좋아서 좀 쉬고 계시고, 저도 산행만 계속 다닐 수가 없는 거니까 일 처리 좀 하고 일 좀 보고 할 거 하고, 이제 오늘 한 이틀인가 한 3일 쉬었는 것 같은데요. 다른 산행을 쉬었다는 거죠. 산행을. 지금 이쪽은 오늘은 강원도입니다. 강원도에 왔고요. 또 이제 저기 충남 예산 쪽에서 지인분이 올라오셨어요. 그래서 이제 오늘 산행은 같이 할 거고요. 저랑 둘이 이제 천천히 산행할 겁니다. 이쪽 산도 개척 산행이고요. 뭐가 보일지 약간 산이 약간 습한 느낌이 들어서 제 스타일은 아니긴 한데, 여기가 산은 그렇게 높은 데가 아니에요. 높은 데가 아니고, 조금 해발이 한 700 왔다 갔다 할 것 같아요. 그래갖고 이제 이쪽은 이제 소등이 많아 갖고, 혹시나 하는 마음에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우선은 산행을 해서 결과물이 있으면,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저는 낙엽송이 워낙 좋아해서 낙엽송이 있는 데는 사죽을 못 써요. 하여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동 중에 지금 4구대랑 이제 3구대랑 이렇게 봤거든요.
좋아.
예. 조금 이렇게 이게 나무가 있고 낙엽송이 있고 이렇게 이제 처마식으로 이루어진 데예요. 예. 4구대, 3구대가 보이고, 우선은 요거 아랫도리 잠깐 확인하고 이쪽으로 좀 다시 제대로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우선은 아랫도리부터 확인하겠습니다. 4구대, 3구대인데요. 이거 좀 이렇게 좀 해주세요. 안 눌리게. 아이고.
잠깐만요. 대를 잡을게요. 대 하나 잡아놓고, 삼구대도 하나 잡을게요. 이렇게 잡으면 우선 내두나 먼저 확인하고, 이건 삼구대인데요. 아, 요거는 약통은 괜찮은데 좀 어리긴 어리네요. 얘를 좀 확인해 볼까? 이거 이것도 약통은 큰데 나이는 조금 그러네요. 잠깐만요. 채심할게요. 내 거 꽃갱이 어디 갔니? 여기 옆에 왼쪽에. 아, 이건 밑으로 빠지네. 크기는 크네요. 삼들이 아직 어리긴 한데 딱 중고등학생들이 먹기 좋은 사이즈네요. 우리 애기나 좀 갖다 줘야 되겠어요. 이 정도 크기면. 얘가 가족삼은 맞는 것, 이게 형제삼은 맞는 것 같아요. 크기가 다 그렇게 생겼네요. 생김새가. 삼은 진짜 못생겼네요. 그죠? 야, 삼이 어떻게 이렇게 생겼지? 야, 두고 가야 뭐 <laughs> 저거고. 야, 야생삼은 맞는데 참 못생겼습니다. 내가 요 근래 캔 삼 중에 최고 못생겼네요. 에이. <laughs> 하여튼 감사합니다. 그래도 이렇게 내도 한번 보실래요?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우선은 이제 더 찾아보도록 할게요. 요 삼은 뭐 사이즈는 좀 커요. 사이즈는 큰데 우리가 쉽게 얘기하는 멍삼이라고 하는 건데 어리고 약통은 크고 1대3입니다. 1대3. 아, 그냥 아구작 아구작 씻고 다닐 삼이죠. 예. <laughs> 아무튼 더 이동해서 삼을 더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계속 산을 아까 거기보다 한 1시간 정도 옆으로 타고 올라가기도 하고 해서 이렇게 나무 쓰러지고 이런 바위 있고 여기 상구대 두 대가 있고요. 정삼구랑 여기도 한 대 더 있네요. 네, 삼구대 3개. 이거 못 봤네 또. 참 대단하네요. 눈을 뜨고 다니는 건지 마는 건지. 하여튼 요거 3개 봤고요. 이쪽 근처로 한번 샅샅이 훑어봐야 될 것 같아요. 우선 밑에 거부터 채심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형제삼 같아요? 나이가 같을 것 같아요, 느낌이. 야, 이거는 완전히 산사태가 나갖고 뿌리가 나와 있네요. 보세요. 뿌리가 나와 있어요. 이거는 캐 볼 필요도 없겠죠? 요 놈은, 에? 밑에, 밑에. 아, 이것도 멍삼이네요. 아이고, 이건, 씨. 에이, 진짜 너무하네요. 이건 그냥 놓고 갈게요. 이건 도저히 안 되겠어요. 어려요. 내두부만 있는 거지, 내도 조금 있고, 이거는, 얘네는 안 되겠어요. 어려요, 어려. 어리다고요. 안 되겠어요, 얘네. 대만 괜찮고, 3구대 3개. 3구 3개. 이게 와서 똥, 조복산 같은데, 어려. 방생. 네, 우선 다시 지인분이 저 위에서 내려오는 거니까 저쪽엔 안 보고 이쪽 하발치 쪽으로 절벽 쪽으로 한번 내려가 볼게요. 네, 감사합니다. 우선 이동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동 중에 이제 사구대 저 밑에 일행분이 3구대하고 각구대하고 보시고, 제가 저쪽 면에서 오행을 몇 개 봤어요. 갖고 모삼 찾느라고 찾다가 드디어 발견했습니다. 얘네가 모삼일 것 같아요. 요 사구대 두 개, 요것도 누워있지만 사구대예요. 요렇게 우선은 채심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거 한번 좀 도와주시겠어요? 뿌리 찍는 거 좀, 뿌리 찍는 거, 네? 뿌리 찍는 거 좀 봐주시면.
네.
잘 <coughs> 눈으로 보는 게 아니라 이걸로 잘 해줘야 돼. 그러니까 못하면 여기. 아, 찾느라고 저기서부터 있긴 있을 것 같은. 얘는 세력 좋다. 그지? 얘는 세력 좋다. 밑에 거부터 잡아볼게요. 에이, 그래도 어우, 잘생겼다.
양각 같은데?
아, 양각으로 잘생겼다. 그지? 근데 나이는 10년 좀 넘었을 것 같아. 그렇게 15년 많이 빠지면 15년? 얘도가 오, 이 잘 나왔다. 이 엄청 잘 나왔다. 이야, 미 대박인데. 잠깐만. 잠깐만요. 잘 보이죠?
그럼.
와, 잘생겼다. 얘가 이 정도면, 이야, 잠깐만요.
두 발이가 들어가서 그렇군. 아우, 미 잘 빠네.
와, 양각으로 엄청 잘생겼네요. 오, 요거 하나랑 요게 모상 같아.
자, 다음 거.
얘도 자상 같고 얘가 모상 같아요.
걔가 무상이지.
나무랑 같이 들어갔네. 어우, 큰일 났다.
이거 한 것 같은데.
이야, 이거 큰일 났다. 나무랑 같이. 나무에 꽂혔다, 그지? 나무 뿌리랑 같이 꼬였어. 나왔다. 찬미가 나와 보인다. 제발 레드 좀, 나이 좀 먹어라. 뭔 소리야. 색깔 좋다. 색깔 봐. 나이도 제법 먹었네. 와, 사이즈 좋다. 이게 나무랑 같이 해서. 이야, 저번에 소복산 마냥 그렇게 나왔네. 길쭉하게. 천천히. 와, 잘생겼다. 이봐. 대박이다. 어이, 뭐야. 왜 놀래켜.
파리, 파리.
파리가,
파리가 귓구녕, 콧구녕으로 들어와.
와. 아기 나오고.
어이.
됐다. 나왔지? 으아.
잘생겼습니다.
으아.
미바라비.
으아. 이거 보세요. 색깔 보세요. 황금색. 나이 좀 먹었겠다, 이거. 미는 한 50 넘네요. 끝에까지 다 나와요?
네.
네, 이거 하나 더. 누워있어요, 요거는. 근데 정사구가 아니죠? 이것도 나무랑 같이.
3.5입니다.
이것도 나이는 제법 어려도 요것도 자삼이라 캐가겠습니다. 요거는. 아, 얘는 다 이렇게.
MEDNA는 똑같구만.
그죠? 다 그렇게 생겼어. 그죠? 신기하다.
야, 미도는 다 똑같이 되는구나.
똑같이 생겼네, 어떻게. 미는 엄청 좋다, 다.
됐습니다. 오른쪽에.
요거 하나 남았네.
자, 미도는 뭐, 워낙 흙이 좋으니까.
경사가 있어서 그래. 이거 아까 뺐는데. 와. 얘 자식이 맞아요.
그러니까, 애들이 산삼 씨도 못 된다니까.
<laughs> 얘 자식이 맞아요. 야,
아, 됐습니다.
잘생겼다. 다 잘생겼다. 쫙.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보세요.
어디 지어지는데?
이게 미가 대략 한 45는 나올 것 같아요. 양각 나온 것도 이쁘고. 아이고, 오늘도 그래도 기본은 했습니다. 우선 계속 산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지금 산에 다 내려왔네요. 내려오면서 영상 한다는 게, 아휴, 정신없이 내려와 갖고, 예, 바로 내려와 버렸어요. 우선은 오늘 영상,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오늘은 이제 3을 매체 하긴 했는데, 와, 다시 집에 가서 이것저것 확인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마지막에 캤던 삼이 미가 길어서 괜찮았던 것 같은데, 아, 여러분, 우리 구독자분들은 어떻게 보셨는지, 아, 궁금하네요. 어찌됐든 오늘 즐거운 산행했고요. 지인분이랑 재밌는 산행했습니다.
내 얘기를 해야지.
아, 오늘은
충남 예산에서
저 사장님 얘기했습니다. 예.
언제?
<laughs> 아까 했습니다. 시작할 때. 우선은 오늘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 즐거운 영상, 구독자분들에게 도움되는 영상 해서 다시 업데이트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